굉장히 아까 당황을 했어요. 당황을 해서 음, 여기저기 문의를 해봤죠. 문의를 해봤고 저희가 들은 대답은 해외 유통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유통사가 우리는 레이블이고요. 레이블은 앨범을 만들면 관련된 마스터를 포함한 자료들을 유통사에 넘깁니다. 그럼 이 유통사는 해외 유통을 또 대행하는 업체들이 있어요. 해외 대행 유통사들이죠. 그 과정에서 문제가 생긴 거죠. 그래서 해외 스트리밍 플랫폼에 아까 잠시 다 올라갔어요. 뭐 애플 뮤직, 유튜브 뮤직, 스포티파이 다 올라갔어요. 다 올라가고 그리고 다른 데는 이제 내려달라 하면은 바로 내려줘요. 근데 스포티파이는 한 이틀 정도 걸린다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저는 지금 너무 당황스러워서 지금 한 두 시간 좀 넘게 지났죠? 계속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뭐 계속 사람들은 들었다고 디엠을 보내는데, 듣겠다고 디엠을 보내는데 두 가지 옵션이 있었죠. 그냥 입에 짚어 채우고 계속 우리가 뭐 티저 이미지라든지 뭐 전체 미리 듣기라든지 이런 걸 준비했을 거 아니에요. 에스엔에스에 올리려고. 그런 거를 그냥 입 딱 다물고 그냥 계속 올릴 것인가, 아니면 뭐 그냥 가만히 있을 것, 인정을 하고 이게 이렇게 됐다, 들으실 분 들으세요 라고 할 것인가 고민을 하다가 어, 인정하기로 한 거죠. 네, 이게 이제 와서 뭐 내려달라고 이틀 기다렸다가 다시 스포티파이에 올리는 것도 웃기고, 그냥 그 사이에 스포티파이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스포티파이에서 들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스포티파이를 안 쓰시는 분들은 스포티파이에 가입하라는 말씀까지는 제가 드리지 못하겠네요. 너무 어이없어요. 이런 일이? 이런 경우가 있어요? 저 처음 봐요, 살면서.
그래서 뭐 들으실 분들은 미리 들으실 분들, 스포티파이 유저분들 중에서 들으세요. 뭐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이거는. 그리고 다른 분들은 이, 삼 일만 기다려주시면 다 들으실 수 있으니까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라방을 켰어요. 그 라방을 오랜만에 켰는데 곧 앨범도 앞두고 있고, 음, 앨범에 관해서 궁금하신 것들 이런 거 있으시면 제가 뭐 큐 앤 에이 형식으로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피드에 남겨놓을 거예요. 그러니까 뭐 혹시라도 이게 왜 스포티파이에 있지? 뭐 지금 들어오신 분이라든가. 앨범 준비 기간은 제가 본격적으로 이거를 스타트하겠다고 한 거는 작년 이맘때쯤이었어요. 작년 이맘때쯤에 스타트하고, 그리고 이월 그 저희가 작년 한 해 동안 라디오 디제이를 했어요. 저희 리듬파워가. 그래서 리듬파워 디제이 하는 동안 생각보다 시간과 에너지를 거기다 많이 써서 좀 지지부진하게 이렇게 가다가 올 초에 이제 그게 막을 내리게 됐고, 그때부터 좀 스퍼트를 밟은 것 같아요. 그래서 완성했습니다. 저의 최애 트랙. 음, 저의 최애 트랙은 타이틀곡이에요. 아, 아니요. 다른 곡들도 좋은 거 많은데 그냥 다 들어보세요. 김생 거잖아요, 개새끼들. 저는 어떻게 했어요, 기분이? 이런 경우는 뭐 제가 앨범을 많이 내보지는 않았지만 사실 저도 처음이에요. 그리고 들어본 적도 없고.
공연을 많이 물어보시는데, 음, 사실 뭐 일단 생각하고 있는 건 없어요. 생각하고 있는 건 없는데 한번 뭐 일단 좀 쉬고 싶어요. 생각보다 좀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마지막에. Early access. 아, 제가 큐 앤 에이를 멘탈 잡고 하고 싶어도 쉽지가 않아요. 죄송해요. 저, 네, 일단 이거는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이거를 피드에 남겨놓고, 뭐, 뒤늦게라도 보실 분들은 보시고, 아, 얘가 이런 사정과 상황이 있구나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족같네요. 네, 그리고 앨범 뭐 들어봐 주시고, 스포티파이 계정이 있으신 분들은 스포티파이로 들으시고, 없으신 분들은 굳이 가입하시라는 말까지는 제가 못 드리겠고요. 한, 한 이, 삼 일 기다리셨다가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오늘 밤을 망쳤지만 여러분들은 좋은 밤 보내시기를 바라고요. 곧 봬요. 안녕.